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콧물 흘리는 아이들이 참 많죠. 하루 종일 아이가 이렇게 콧물을 훌쩍이고 있으면, 또는 아이 콧물이 계속 계속 오래되면 문득 불안한 마음이 드실 거예요. 혹시 우리 아이가 비염이지는 않을까. 어, 콧물 때문에 이렇게 진료 받으러 오시는 분들의 단골 질문도, 원장님 우리 아이 감기 맞나요? 혹시 비염인 건 아닐까요? 예요. 콧물이 오래되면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비염이 맞는지 아닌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그 감기와 비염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비염의 뜻은 자, 코에 염증이 생겼다는 거죠. 우리가 감기에 걸리면 코에 염증이 생기잖아요. 감기에 걸려서 콧물이 나면 그것도 비염의 일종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건 이제 급성 비염이라고 해요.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 급성으로 잘 증상이 끝나서 마무리되는 게 아니라 만성적으로 계속 계속 반복해서 콧물 때문에 고생하지는 않을까, 이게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감기와 이 만성 비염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콧물이 났을 때 열도 났었다. 그런 경우는 감기입니다. 우리 몸에 바이러스가 침투하면 우리 몸은 그 바이러스에 대항하기 위해서 몸의 온도를 올려요. 체온이 높아지면 바이러스가 활동을 더 잘 못하거든요. 우리 몸의 면역 반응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열이 올랐다는 거는 새로 바이러스가 들어왔다는 거고, 새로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감기에 걸렸다는 거예요. 열과 동반되는 오한이나 두통, 뭐 신체통 이런 증상들이 있었다고 할 때도 감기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감기는 보통 열이 먼저 나고 그 다음에 콧물이 이어지고 마지막에 기침, 이렇게 이어지는 게 이 세트거든요. 열이 났다 그러면은 아, 감기의 이 과정을 지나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노란 콧물이 보인다. 이건 감기입니다. 아이들 감기는 열 나고 콧물 나고 기침이 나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콧물은 어떻게 나냐면 처음에는 맑은 콧물을 줄줄줄줄 흘러요. 그러다가 콧물 양이 조금 줄어들면서 하얀 코가 되고, 콧물 양이 더 줄어들면서 끈적한 노란 코가 되고, 그러다가 끈적한 노란 코가 좀 고여 있다가 다시 맑은 콧물로 서서히 양이 줄어드는 게 이제 감기 콧물의 패턴입니다. 이 감기 중간에 노란 콧물이 나는 건 정상 과정이에요. 이제 노란 콧물이 난다고 꼭 다 축농증인 것도 아니고, 노란 콧물이 난다고 꼭 다 항생제를 먹어야 되는 것도 아니니까, 아, 노란 콧물이 나는구나, 감기에 걸렸나 보다, 이렇게 마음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기 콧물에 왜 이렇게 노란 콧물이 날까요? 어, 감기 바이러스가 이렇게 침투하면 코 안에서 열심히 싸우겠죠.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도 가만히 있지 않겠죠. 전쟁이 일어난 이런 결과물, 이게 노란 콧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쟁을 하고 나서 파괴된 바이러스, 면역세포, 백혈구 이런 게 다 섞이면 노란 콧물이 됩니다. 어, 그래서 노란 콧물이 나오면, 아, 우리 애가 면역 반응을 잘하고 나타난 결과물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항생제를 바로 먹이지 말고 조금 지켜보는 여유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한 달 이상 콧물이 나온다. 이런 경우는 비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아이들 감기로 콧물을 하는 경우는 이, 삼 주 정도예요. 어, 어른의 감기는 보통 일주일 정도 안에 마무리되는데 아이들은 아직 감기 바이러스 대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콧물이 보통 이, 삼 주까지 갑니다. 어, 감기로 콧물이 뭐 이, 삼 주 가더라도 이거는 정상적인 과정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아이 면역계가 이렇게 발달하고 애쓰는구나. 네가 이 고생을 해야 나중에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좀 마음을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들 감기는 콧물이 나면 오래 가는 게 정상이다. 콧물이 많이 나오는데 이, 삼 주 간다? 그러면 감기. 근데 이, 삼 주를 지나서 한 달 이상 갔다? 그런 경우는 비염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비염일 가능성이 높아지지만 아이들은 감기에 걸렸다가 또 감기에 걸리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래서 한 달 내내 콧물이 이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지켜봤을 때 한 달 동안 계속 맑은 콧물이 아니고 중간에 노란 콧물도 있었다. 어, 이런 경우는 감기일 확률이 높고요. 한 달 내내 콧물이 있었지만 이, 삼 일 쉬는 기간이 있었다. 이런 경우도 감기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아이는 감기에 걸려서 나으려는 와중에 새로 또 감기에 걸렸다. 이렇게 보셔야 해요. 네 번째, 콧물 코막힘만 있는 게 아니고 가려움, 재채기도 있다. 이런 경우는 비염입니다. 알레르기 비염의 사 대 증상이 콧물, 코막힘, 재채기, 가려움이거든요. 주로 코가 가렵지만 눈, 코, 귀 뭐 이런 데 다 안면부가 가려울 수 있어요. 아이가 무의식적으로 얼굴을 계속 이렇게 비비게 됩니다. 특히 코를 가려워하는 아이들이 많아서 이렇게 코를 계속 비비면서 이 콧잔등에 주름이 생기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리고 비염인지 또 알 수 있는 경우는 아이인데 이런데 다크서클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비염일 확률이 또 높습니다. 코막힘이 계속 오래되면 이런 데 혈액순환이 원활해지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안구 주위가 약간 검고 푸르스름하게 변합니다. 코막힘이 오래되면 아이가 코로 숨을 못 쉬고 입을 늘 이렇게 벌리고 있게 되는 경우가 많죠. 만성적인 코막힘으로 인해서 입으로 숨을 내쉬게 되는데요. 입으로 자꾸 이렇게 숨을 내쉬면 얼굴이 이렇게 길어지면서 안 이뻐지거든요. 일명 아데노이드형 얼굴이라고 하는데 아데노이드형 얼굴로 변하기 전에 꼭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하루 중에도 콧물이 많아졌다 적어졌다 이런 과정이 있다면 그건 비염입니다. 알레르기 비염은 주로 아침에 심한 편이에요. 아침에 콧물을 줄줄줄 쏟다가 오후가 되면은 조금 줄어드는 경향. 그래서 하루 중에도 콧물의 양이 이렇게 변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감기인 경우에는 하루 동안에는 콧물의 양상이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며칠 지켜봤을 때는 맑은 콧물, 노란 콧물 이렇게 차이가 있겠지만 하루 중에는 보통 이제 비슷한 패턴을 띱니다. 어, 그래서 하루를 지켜봤을 때 콧물이 왔다 갔다 한다. 그런 경우는 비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만 삼 세 이하다. 그러면 감기로 봅니다.
보통 비염이라고 진단이 내려지는 건 만 삼 세 이후거든요. 그래서 어린 연령의 아이들이 병원에 가면은 비염입니다 이런 말을 못 들으셨을 거예요. 계속 콧물이 이어지고 감기에 자주 걸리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 비염 끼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들으실 거예요. 우리 애는 만 삼 세 이하긴 하지만 한 달 내내 계속 계속 콧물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감기가 진행하는 과정에 또 감기에 걸려서 맑은 콧물이 이어지는 경우일 수 있고요. 맑은 콧물 중간에 다른 콧물의 양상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어, 어린 연령일수록 감기에 걸렸을 때 폭발적으로 콧물이 줄줄줄줄 흐르는 경향이 더 심해집니다. 어른은 바이러스가 이렇게 들어오면 항원 항체 반응도 하고 그동안 많이 겪어왔던 산전수전 다 겪었으니까 그런 면역 반응을 딱 잘 하겠죠. 근데 애들은 그런 연습을 아직 안 했잖아요. 어, 어른들이 하는 이런 면역 반응, 항원 항체 반응, 후천 면역이라고 하는데 아이들은 이 후천 면역을 더 많이 연습을 해야 해요. 그래서 후천 면역 반응을 제대로 못하고 선천 면역 반응을 합니다. 선천 면역 반응 중에 하나가 콧물을 줄줄줄줄 막 내서 여기 있는 이물질을 이렇게 쏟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한 선천적인 방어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천적으로 콧물을 많이 흘려서 물에 씻어내는 느낌으로 바이러스, 이물질을 씻어낸다. 한 달 내내 콧물을 이렇게 많이 흘리고 있지만 감기로 볼 수 있는 거죠. 알레르기 비염이라는 거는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그 물질에 몇 번 노출이 되고 그 물질에 대해서 우리 몸이 항체를 만들어내고 과민한 반응을 하는 그런 과정을 겪은 후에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항체가 어떤 물질만 들어오면 너무 싫어, 이런 게 알레르기 반응이에요. 근데 이거는 우리 몸이 면역을 좀 겪어봐야 나타날 수 있는 반응이잖아요. 이런 과정은 생후 이 년 안에는 보통 일어나기가 힘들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이 줄줄줄 흘리는 콧물은 감기다. 그럼 비염인지 감기인지 저랑 같이 퀴즈를 한번 풀어볼게요. 애는 다섯 살인데 어제 바닷가에 다녀왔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콧물이 줄줄 흘러요. 열은 특별히 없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비내시경으로 코를 한번 살펴보겠죠? 네, 코 안에 맑은 콧물이 가득 차 있고 약간 코 속 점막은 붉은 편이에요. 이런 경우는 감기일까요? 비염일까요? 이 정황과 코의 모습을 봤다고 하더라도 이게 감기다 비염이다 정확하게 진단을 내려주지 못합니다. 이 맑은 콧물이 변화하는 과정을 보고 나서 노란 콧물이 있었다면 감기, 맑은 콧물이 좀 계속되는 것 같다 그러면은 비염으로도 볼 수 있어요. 콧물의 상태가 변화가 있는지, 비강 점막에 변화가 있는지 이런 걸 며칠 동안 좀 경과 관찰을 한 후에 비염인지 감기인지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은 상황이에요. 저희 애는 다섯 살인데 바닷가에 갔다 온 이후로 콧물이 많이 나와요. 근데 열은 없었어요. 코를 봤더니 맑은 콧물이 고여있고 이번에는 비강 점막이 창백해요. 아, 이런 경우라면은 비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는 아이들의 경우는 비강 점막이 창백하거든요. 이제 쉬운 문제. 코막힘이 있어서 왔어요. 콧물 코막힘이 있은 지는 한 오 일 정도 됐고 열은 안 났어요. 코를 봤더니 노란 콧물이 있어요. 이건 감기일까요? 비염일까요? 감기입니다. 이번엔 약간 어려운 문제. 열은 없었는데 콧물이 줄줄줄줄 흘러요. 코를 봤더니 어, 비강 점막이 창백해요. 비염일 것 같죠? 근데 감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를 일주일 후에 봤더니 노란 콧물이 좀 끼어있고 맑은 콧물도 막 많고 섞여 있어요. 이런 경우는 감기일까요? 비염일까요? 이런 경우는 비염이 있는 아이가 감기에 걸렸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 보통 그런 경우가 많고, 아니면 비염인 아이가 감기에 걸려서 노란 콧물이 있었는데 그 와중에 또 새로운 감기에 걸려서 맑은 콧물이 시작되는 그런 단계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비염인 아이가 감기를 두 번 걸렸다, 이럴 수도 있어요. 비염이 있는 아이는 비강 점막의 환경이 어, 감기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감기를 반복적으로 겪는 아이들은 어, 비염에 준해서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네, 이제 감기와 비염 좀 구별이 되시나요? 이 감기와 비염의 구별을 잘 해야 콧물이 나올 때 불필요한 치료를 줄이고 적절한 치료를 잘 해서 빨리 나을 수 있습니다. 환절기 콧물, 다들 건강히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